세인트 루이스라고 하는 지역에서 있었던 실화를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변호사에게 의뢰인이 찾아왔습니다. 근데 이 단골 손님이었는데요. 이 사람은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그날따라 머뭇머뭇거리면서 변호사님, 제가 개인적인 질문을 하나 드려도 될까요? 변호사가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해보십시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질문하기를, 변호사님은 왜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변호사가 머뭇머뭇거리다가, 글쎄요, 저는 성경을 모르지는 않고 알기는 하고요. 그리고 제가 술을 너무 좋아하고요. 약점이 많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 의뢰인이, 아니요, 변호사님, 제가 질문한 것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세요. 왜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변호사가 한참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아직 누구도 제게 그리스도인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준 사람이 없어서입니다. 그랬더니 의뢰인이, 그러면 제가 설명을 해드려도 되겠습니까? 근데 변호사가 해주십시오. 그래갖고 설명을 쭉 해줬대요. 성경책을 쭉 펴놓고 우리가 죄인인 것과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되는 이유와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어떻게 되는 것과 그리고 그리스도를 영접한 기도를 그 앞에서 하라고 딱 했더니 변호사가 하고 나서 바로 회개의 기도를 하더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 되었냐면, 미국 성경책 중에 성경에 필요한 참고문헌을 쭉 목록을 달아놓은 그런 책을 최초로 출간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바로 그가 유명한 스코필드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가 그 생명의 선택을 하지 않았더라면 그는 그냥 본인에 대해서 술을 좋아하는 사람, 약점이 많은 사람으로 평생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의뢰인의 한마디를 듣고 생명의 선택을 했더니 그의 길이 후대에 길이 남는 그런 책을 출간하고 성경에 대해서 더 깊은 진리를 깨닫게 해주는 그런 책을 출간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고 본인 스스로도 구원받은 크리스찬이 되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는 생명의 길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1절부터 10절까지는요, 희망적인 미래란 어떤 것인가 라는 말씀을 해주고 있죠. 희망적인 미래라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신명기 30장은 언약 공동체의 역사가 아주 부정적으로 진행되어서 이스라엘의 포로로 끌려갔을 경우를 전제로 선포된 내용입니다. 물론 중간에 수많은 축복과 함께 언약적 저주를 경험하겠지만 결국 마지막 저주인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이런 무서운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하나님의 나라의 미래가 어두운 것은 인간과 인간 공동체의 본성적인 어두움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런 인간 공동체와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은 스스로 언약에 신실하시고 자비로우신 분이시죠. 즉, 이스라엘의 언약적 불신실에 대해서 언약적 저주를 퍼붓지만 결국에는 언약적 자비로 그 이스라엘을 기사회생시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가 선택하는 선택에 달려있다는 거죠. 이스라엘이 그것을 알고 깨닫고 돌아왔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축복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이겠죠. 그러면 그들에게 이런 저주의 메시지, 힘든 메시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희망의 메시지도 11절부터 14절까지 선포해주고 있습니다. 그 희망의 메시지는 뭘까요? 누구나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 번성케 할 하나님의 명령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도 바다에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과 입에 있는 심히 가까운 말씀이었습니다. 그것을 선택할 때, 그 말씀을 선택할 때 그들에게는 진정한 희망이 주어지게 되는 것이겠죠. 이어지는 15절부터 20절까지는 그런 희망적인 선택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관건은 누구의 자세일까요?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자세이고요. 마음을 오직 한 방향으로만 결정하는 결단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생명과 복을 선택할 수도 사망과 화를 선택할 수도 있었습니다. 진정한 삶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모든 길로 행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겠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은요, 어떤 하나님이신가를 자세히 알아야 됐죠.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무관하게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니었겠죠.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 야훼를 듣지 않고 거역하는 사람들은 비참하고 불만에 차 있는 불행한 삶을 살게 될 것이고 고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야훼에 대한 헌신을 저버린다면 그렇게 될 것이지만, 그렇게 비참한 삶을 살게 될 것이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생명을 선택하게 되면 그들의 인생은 달라진다는 것이겠죠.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가져야 될 통찰력은요, 우리는 그저 단순하게 규정들을 따르도록 되어 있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명 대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따라가야 우리의 인생이 변화받겠다라는 그런 선택의 기로에서 올바른 선택을 해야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삶을 허락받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기본 규정들에 동의할 뿐만 아니라 가장 그 위대한 분을 사랑하며 복종하고 있는가, 우리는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규정을 따른다는 것은 그냥 교회에 와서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이겠죠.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요, 때마다 시마다 잊지 않고 모든 순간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참고하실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30장 6절에 마음의 할례를 베푸사, 이런 말씀이 나오죠. 이 표현은 고통스럽지만 꼭 필요한 내적인 변화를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야 할 필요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 전에 밑바닥까지 떨어져 내려가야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변화를 일으키실 때 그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함께 기도하실 묵상의 제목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지 않는 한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목이 곧아지지 않게 되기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핵심 구절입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신명기 30장 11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매주마다 선택의 기회가 있지 않나요? 그것은 그리스도를 향한 선택의 기회 아닐까요? 아니, 매일마다 있지 않을까요? 아니, 매 순간마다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생명을 선택하시고요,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변함없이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